유년부 국아, 교회는 서로 어떻게 도와야 하나요? 오늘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 세워진 교회들이 서로를 어떻게 돕는지를 알아볼 거예요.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된 안디옥 교회가 누구에게 어떤 도움을 받아 세워지게 되었는지 먼저 국아 암송카드로 확인해 보아요. 우리 함께 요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스데반의 순교 후 예루살렘 교회에 많은 핍박이 있었고 믿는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말았죠. 하지만 이 사건을 통해 안디옥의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 교회를 잘 세우기 위해 바나바를 보내 말씀을 가르치게 했고, 바나바는 다소에 있던 바울을 데려와 함께 말씀을 가르치며 교회를 견고하게 세웠어요. 많은 사람들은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그리스도인이라 부르기 시작했어요. 성경 이야기를 떠올리며 기억하기 활동을 함께 해보아요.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를 어떻게 도와주었나요? 여기 빈칸에 두 교회에 있었던 사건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먼저 국아 부록에서 사건 스티커를 준비해주세요. 스티커를 보면서 그림 속 빈칸에 어떤 그림이 알맞게 들어갈지를 찾아볼게요. 스데반이 순교한 후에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핍박이 심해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어요. 흩어진 성도들이 무엇을 했는지 우리 화살표로 이어진 칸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봅시다. 흩어진 성도들은 안디옥으로 가서 유대인이 아닌 이방 사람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빈칸에 복음을 전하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는 기뻐하며 안디옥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기로 결심했어요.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나바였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로 보내주었어요. 우리 빈칸에 바나바를 보내는 그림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안디옥 교회를 열심히 세운 바나바는 혼자만의 힘으로 말씀을 다 전하지 못하게 되자 사울이라 불리는 이 사람을 안디옥으로 데리고 왔어요. 바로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울이에요. 우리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있는 스티커를 마지막 빈칸에 붙여볼게요. 사건 스티커를 모두 완성했다면 이제 아래에 있는 문장을 한번 완성해 볼까요? 함께 글씨를 따라 적으며 문장을 읽어볼게요. 안디옥 교회의 사람들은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불리게 되었어요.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사람들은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불리게 되었어요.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의 도움으로 그리스도인이라 불릴 만큼 든든히 세워져 갔어요. 이렇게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전파를 위해 서로 도와야 해요. 교회가 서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핵심 문장을 읽으며 함께 기억해 보아요. 시작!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전파를 위해 서로 도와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실천하기 교회를 세워요 활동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함께 생각해 보아요. 먼저 국어부록에서 교회 세운 블럭을 모두 뜯어봅시다. 선생님은 미리 뜯어왔어요. 가장 먼저 파란색 블록의 글을 함께 읽어보아요. 나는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 봉사, 헌금, 서로 사랑을 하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것을 동그라미 표시해 보세요. 선생님은 기도, 봉사, 헌금, 서로 사랑 이 네 가지를 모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개 모두 동그라미를 하겠습니다. 다음 주황색 세모 블록을 볼까요? 선교지에 있는 교회를 위한 것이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우리가 먹고 싶은 간식을 한번 안 먹고 용돈을 아끼면 선교지를 위해서 헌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선교지까지 가지는 못하더라도 기도는 함께 할 수 있죠. 선생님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로 기도와 헌금에 동그라미를 하겠어요.
마지막으로 노란색 네모 블럭을 볼까요? 힘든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적혀 있네요. 우리 주변에 있는 교회 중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를 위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자기 전에 기도로 도울 수도 있고, 필요한 물건을 기부하는 봉사를 할 수도 있고, 교회가 또 잘 세워질 수 있도록 헌금도 할 수 있겠죠. 때로는 부모님과 함께 도움이 필요할 때 직접 그 교회로 가서 도움을 주면서 사랑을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로 기도, 봉사, 헌금, 서로 사랑 모두를 동그라미 해볼게요. 이제 우리가 주어진 블록으로 교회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런데 혼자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가진 블록을 하나씩 나누어서 교회를 지어볼게요. 우리에게는 초록색 기둥 두 개와 파란색, 주황색, 노란색 블록이 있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었어요. 우리 모두 다른 교회를 기도로 함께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교회를 세워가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외쳐요를 외쳐볼게요. 함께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자. 한 번 더. 함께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자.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교회는 서로 도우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곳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어려운 교회, 선교지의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도와 함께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